중국에서 한 여성이 택시를 탑니다. 그러더니 머뭇거리며 행선지를 말하는데요.
哦，中国好吃的有吗？你可以
어눌한 중국어로 중국이 처음인 것처럼 맛있는 곳을 추천해달라는 여성. 그러더니 갑자기 중국에 대한 애정을 표현합니다.
欢中国，我爱中国，
알고 보니 이 여성은 자신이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인 척 한 것입니다. 중국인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자마자 중국 택시기사는 바로 사기를 치기 시작하는데요.
我爱中国。
怎么又不爱中国？
你就是完全骗子，错的，故意走错的，
没有没有，
不是这样走的。韩国人，你给我绕路，你你有事吗？我请问呢，我又不是这样子走的，
我知道刚才那个是高架，知道不？
我不是这样走，S M 我天天去。
한국인이라면 특별한 대접을 받을 것이라 기대했던 중국 여성은 오히려 사기를 치려고 하는 택시기사와 아무렇지도 않게 언성을 높이며 싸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중국 사회의 끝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죠. 그런데 중국에는 이렇게 한국인이 되고 싶어 한국인 행세를 하는 중국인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는데요. 대체 이들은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요즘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인처럼 화장하고 옷을 입고 행동하는 게 큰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인 같다는 말이 가장 큰 칭찬이라고 하는데요. 친구들끼리도 너 오늘 입은 옷 한국인 같다, 내 얼굴 한국인처럼 화장했네와 같은 말들이 엄청난 칭찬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인들이 중국에서 한국인 행세를 한다는 건데요. 정말 이해하기 힘들지만 사실입니다. 딱 봐도 한눈에 중국인으로 보이는 여자가 한국인 연기를 합니다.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통화를 끝낸 척 하더니 중국 상인과 대화를 하는데요.
老老板你好。
你好，你外国人啊？
네.
그런데 한국인인 줄 알았던 상인은 바로 사기를 치려고 작업을 들어갑니다.
啊，这个多少钱？
这个五十。
这个吗？这个。
嗯，对，这个是奈尔的产品，想啊，高级的那种，
더 이상 참지 못한 중국인은 곧 언성이 높아지며 싸움이 나고 말았죠.
又没法就少，这个是高级的那种奈尔。
我说二号嘛，娘娘你好少钱。
好，怎么反正装啥？
啊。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콘텐츠를 보면 한국 스타일을 완벽히 재현한 사진과 영상이 넘쳐납니다. 한국 아이돌 스타일로 옷을 입고 한국의 유명한 내추럴 메이크업까지 따라합니다. 게다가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 한국말까지 흉내내는 것이죠. 외형뿐만 아니라 말투와 몸짓도 한국 드라마 속 장면을 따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니야, 대박 같은 표현들을 굳이 한국어로 따라하면서 한국인처럼 보이려고 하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러울 때가 많죠.
중국은 에스엔에스에도 짝퉁이 판을 칩니다. 프로필에 한국 이름을 적거나 한국의 특정 장소에서 찍은 사진을 올려 자신을 마치 한국에서 살거나 한국인인 것처럼 꾸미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신을 한국 연예인과 비슷하게 보이게 하려고 포토샵까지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 정도는 귀여운 수준이다. 한국에서 한국인 행세를 하다가 걸렸을 때 대처법이라는 영상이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건데요.
韩国如果受到了歧视，大家千万不要害怕。
이렇게 해도 통하지 않는다면 더 세게 나가라고 합니다.
都什么年代了，但凡你硬气一点，跟歧视说，我就教你三句话，让你能够既不带脏字儿，又有足够威慑力的。
저기요, 지금 외국인이라고 차별하시는 건가요? 얼마나 우월한 혈통을 가지셨길래 다문화 사회에서 남을 무시하고 차별하시는 거죠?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혹시 학교 다닐 때 역사 공부 제대로 안 하셨나요?
왜 이렇게까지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 사기를 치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는 상황입니다. 중국 남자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들은 먼저 외모부터 한국 남자처럼 보이기 위해 완벽한 설정에 들어갑니다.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에 안경, 그리고 화장까지 합니다. 심지어 해외 나가서 명품 옷을 걸치고 이건 내가 한국에서 가져온 거야 라며 뻔뻔하게 자랑하기도 하죠. 여자들에게 인기를 끌기 위해서 한국인인 척 해보지만 입은 옷 스타일부터 얼굴까지 너무나 중국인 그 자체입니다. 외국 여성들을 만나면 그 뻔뻔함은 더 커지는데요.
When you saw me, you think I'm Korea or Chinese? Good. And why you think I'm Chinese, not Korean? Hmm, Seva? I love Seva.
외국인들이 말하는 중국인 구별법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합니다. 피부색, 말투, 행동 모두에서 구별이 되긴 하지만 애초에 한국인은 나 중국인 같아 한국인 같아라는 질문 자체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해외 관광지에서 중국인들이 한국인인 척하며 특정 서비스를 받으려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또 아무런 혜택이 없더라도 중국인이라고 하면 무시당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한국인인 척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한 중국인은 일본 식당에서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한국인 행세를 합니다.
外头真粗糙坏了，这真不如咱们那块强。
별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을 잡으며 큰 소리를 내는데요.
没有了，确实不吃这东西，不是这都没塞满。
그런데 너무 큰 소리로 떠들어 점원에게 주의를 받습니다.
啊啊啊啊！让我别说话，小点声说。
잠시 조용히 하는 척하던 중국인은 다시 본색이 드러나며 큰 소리로 떠드는데요.
下次再来日本，我也带。
결국 점원은 한 번 더 주의를 주며 조용히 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 중국인 무언가 중얼거리는데요.
啊，思密达，啊，思密达。
갑자기 한국인인 척하며 이상한 한국어를 한 것입니다. 결국 그마저도 숨기지 못해 더 시끄럽게 하고 밖으로 나오더니 중국어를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단 십 분도 조용히 하지 못하는 중국인들이 어떻게 한국인 행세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러한 행동은 국제사회에서 한국인 전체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 여행객들에게 불공정한 처우를 초래할 수도 있죠. 중국인들이 한국을 이용해 개인적 이익을 얻으려는 행동은 국제사회에서 꼭 알아야 할 내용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단순한 모방을 넘어 실제로 한국인 행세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예 국적까지 한국인으로 위조를 해버리는데요. 수백만 원을 내고 한국 여권을 위조한 중국인이 호주 입국 심사에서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한국 여권을 가졌으면서도 한국어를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중국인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자 중국어 통역을 데려옵니다.
You from?
所以你是从哪里来？
Korea. Korea. You don't speak Korean.
한국어를 못하는 한국인이라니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호주 시드니 국제공항 검색대는 이런 일에 아주 익숙합니다. 몇 년 전 호주에서는 스스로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는 불법 체류자가 이천칠백 명에 이른다고 발표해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들은 모두 한국인인 척하는 중국인이었죠. 호주 공항 검색대에서는 여권을 정밀 검사하는데요. 그 결과 여권상의 사진과 전자칩에 들어있는 실제 인물의 사진이 다름을 알게 됩니다. 여권 모두 사진이 들어있는 페이지가 위조된 한국인이 분실한 위조 여권으로 밝혀진 거죠. 가짜라는 게 밝혀졌으니 이 여권을 어디서 구했는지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Wong, can you tell me how did you obtain this passport?
결국 범죄를 인정하게 된 중국인들은 즉시 중국으로 추방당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한국인이 되고 싶다고 해도 그럴 수 없다는 걸 하루빨리 깨닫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